자, 이제 급여 자료가 다 입력이 됐어요. 어, 회사에서 임직원들한테 주는 급여가 얼마입니다 라고 입력이 다 됐으면 여러분들은 이제 급여 자료, 어, 입력 화면에서 인쇄를 하게 되면 소위 말하는 급여 대장이라는 게 작성이 돼요. 급여 대장이 어, 급여 자료 입력한 내용이 에, 작성된 서식인데 어, 회사에서 어, 급여 대장 좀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급여 자료 입력 화면에서 어, 인쇄해 가지고 보내주면 돼요. 그러면 그에 따라서 회사에서는 떼고 주겠죠. 어? 어, 사대 보험이라든가 소득세라든가 이런 부분을 떼고 회사에서는 지급을 해 줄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원천징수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건 뭐냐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라는 것을 작성을 해줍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어디에 있느냐? 인사급여 근로소득관리, 근로소득관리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라는 메뉴 화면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데 말 그대로 원천징수를 이행했다는 원천징수를 이행했다는 상황 신고서입니다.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제가 지금 여기 급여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는데 나중에 나오는 이자, 배당, 기타 사업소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 몽땅 다 반영을 해서 어, 정리가 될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 원천징수 대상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사항을 신고하는 서식이고요. 여기에 모든 원천징수 대상 소득이 포함이 반영이 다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 십 일까지 신고 납부하는 게 일반적이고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야, 그걸 언제 매달 신고해, 바, 바, 바빠 죽겠는데 한꺼번에 그냥 완샷으로 하면 안 될까? 일 년에 한 번? 아, 그렇게는 안 되고 그러면 일 년에 반, 두 번에 나눠서 하시죠. 이게 뭐냐면 반기별 납부 신고예요. 반기의 마지막 달에 다음 달 십 일까지 신고 납부한 이런 부분들은요, 어, 상시 고용 인원이 스무 명 이하에 된답니다. 스무 명 이하야지만이 가능한 거고요. 관할 세무서에 신청하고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유월 달과 십이월 달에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반기별 납, 신고 납부 승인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자, 회사 등록 화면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추가사항 탭이 있을 거예요. 추가사항 탭에서 반기별 납부 여부에 여부를 선택해서 입력하고 업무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반기별 신고 납부는 급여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고요. 원천징수 대상이 되는 소득이 급여소득, 근로소득 말고 이자, 아, 인정이자도 근로소득이지만 인정이자라든가 인정배당 또는 인정기타 소득에 대해서는요, 반기별 납부가 안 됩니다. 월별 납부자와 같이 다음 달 십 일까지 신고 납부해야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는데, 음, 반기별 납부하면은 뭐 일 년에 두 번 신고하니까 훨씬 더 수월할지 모르겠는데 의외로, 의외로 그렇게 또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육 개월치를 한꺼번에 세금을 또 내고 또 하다 보니까 번거로워서 에이 차라리 매달 매달 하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여하튼 이런 제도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의외로 반기별 신고 납부가 편한 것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화면을 쭉 보게 되면, 보게 되면, 음, 여러분들 이 화면에 쭉 나오는데 일단 귀속기간 그리고 여기 지급기간, 신고 구분, 차수 이런 부분들을 입력하고 불러오게 되면, 불러오게 되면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다 불러와집니다. 자, 어, 귀속기간이라든가 지급기간 기준으로 해서 급여자료 입력했던 거, 그리고 우리는 요거 살펴봤어요. 급여자료 입력 화면에 입력했던 거, 그리고 아직 살펴보지 않은 일용 급여자료 입력, 그리고 사업소득자료 입력, 그리고 기타 소득자료 입력, 어. 일용직한테 준 거, 그리고 사업소득자 프리랜서한테 줬을 때, 그리고 기타 소득자한테 소득금액 지급했을 때, 이런 지급을 하게 되면 각각 각각 입력, 자료 입력 화면에 입력이 다 돼 있었을 거예요. 요건 나중에 다시 배웁니다. 그것들을 다 모아 모아 모아서 그 입력된 모든 소득 자료가 다 집계돼서 불러올 겁니다. 여기 뭐 간이세액도 있고 중도퇴사, 일용근로 연말정산도 있고 뭐 분납 여기 있고 퇴직, 사업, 기타 여러 가지 쭉 다 돼 있죠. 여기 쭉 다 돼 있다니. 요것들을 쭉 다 불러옵니다. 그래서 인원은 몇 명, 총 지급액, 소득세는 얼마인지 이런 부분들이 쭉 다 불러와줘요. 여기 참 신고 구분에서 여기 신고 구분은요, 정기 신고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수정 신고하거나 또는 기한 후 신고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수정 신고는요, 수정 신고는 당연한 얘기지만 정기라든가 기한 후 신고에서 마감된 자료가 있어야지만이 선택을 할 수 있다. 정기 신고를 했었어야지만이 수정 신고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에프 세븐 신고 현황을 클릭을 하게 되면 전체 작성 내역을 쭉 확인할 수 있고요. 에프 포 여기 제출자 정보가 있네. 아, 여기네. 에프 포의 제출자 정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원천징수 의무자라든가 세무대리인이라든가 환급계좌 정보 같은 것들을 쭉 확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는 건 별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요거, 어, 귀속기간, 지급기간 이거 쭉 해가지고 신고 구분 해서 불러, 어, 클릭만 하면, 입력만 하면 자동적으로 다 불러와서 반영이 되니까 할 게 없어요. 급여자료 입력했던 거 다 모아서 집계된 거니까. 그래서 에프 팔 마감을 해가지고 마감을 하고 나서 어디로, 어, 전자신고해서 신고해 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랬을 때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런데 이 부분을 하나 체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수정신고서 작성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수정신고서 작성을 어떻게 하느냐. 당초에, 당초에 신고한 부분이 당초에 신고한 부분에 오류가 발생을 해야 돼요. 오류가 발생했을 때 수정신고하는데 간혹가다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음? 내가 급여를 지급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 급여를 지급하는 경우가 있어. 아, 이게 수정신고 대상이 아니다. 그거는 아니고, 급여 같은 경우를 추가로 급여라든가 또는 상여라든가 이런 것들을 추가로 지급하는 것은 수정신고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귀속연월을 기재해서 정상적으로 신고를 해주면 되고요. 자, 수정신고 대상이다. 그러면 수정신고서는 별도로 작성해서 제출합니다. 그래서 어, 이때 수정신고서는 귀속연월과 지급연월은 반드시 당연한 얘기지만 수정 전 신고서와 당연히 동일해야 되는 거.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는데, 자, 주의할 거는 수정신고를 해서 세금을 납부할 수 있겠죠. 또는 환급을 받을 수가 있겠죠. 납부하거나 환급받은 이 세액은요, 어, 수정신고하는 월에, 수정신고하는 월입니다. 그러니까 당초 신고한 부분에 대한 수정신고한 그때가 아니고, 어, 수정신고하는 월에 제출하는 당월분 신고서가 있을 텐데 여기에 수정신고 세액란에다가 기재해서 제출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거 좀 이따 화면에 살펴볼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소득의 수정신고하고 한번 좀 비교해 보면, 음, 이것도 아직 안 배웠네. 법인세, 소득세도 아직 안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한꺼번에 다 설명을 하고 나중에 또 반복하고, 어, 어, 아직 안 배운 걸 지금 배우면 어떻게 해요? 라고 여러분들 염려하지 마시고 나중에 또 반복해서 설명을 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여기에 이론적인 거 한번 체크하면, 기본적으로 법인세라든가 소득세를 수정신고할 때는 환경등록, 어, 요거 수정신고하는 사례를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환경등록에서 신고 구분을 수정 일 차 등으로 변경을 먼저 합니다. 환경등록에서 먼저 하고, 그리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라든가, 어, 법인세 과세표준, 어, 세액 조정계산서 이런 부분들을 작성을 합니다. 먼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를 먼저, 어, 작성을 하죠. 수정사항을 등록하죠. 그러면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 조정계산서 화면에서 불러오면 수정된, 반영된 사항이 불러와서 작성이 될 거예요. 음. 자, 그랬을 때 법인세, 소득세는 이렇게 환경등록에서 먼저 수정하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수정하는데, 부가가치세라든가 원천세의 경우에는 이런 법인세 등과 달리 정기신고서에서, 정기신고서에서 직접 수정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고서 화면에 보면 신고 구분에 정기신고냐 수정신고냐를 선택을 하도록 돼 있었죠. 아까 이렇게. 그러니까 정기신고서 자체에서 직접 수정신고서 작성한다라는 얘기예요. 아, 법인세는 환경등록에서 먼저 바꿔준 다음에 작업하는 거고요. 또 하나 차이점이 뭐냐면 법인세하고 소득세하고 부가세 수정신고할 때 그때 만약에 납부가 나오는 경우다 라고 한다면 별도로 납부서를 작성해서 납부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수정신고 대를, 수정신고에서 세금을 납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수정신고 세액 납부에 대한 납부고지서, 아, 납부명세서, 납부서를 별도로 작성해서 납부를 별도로 하는데 원천세는 또 안 그래. 원천세는 원천세는 별도로 납부하지 않고 언제 한다고 했어요? 언제? 수정신고하는 월에 제출하는 당월분 신고서에 수정신고 세액란에 기재하기 때문에 그때 수, 어, 원천세 신고, 수정신고하는 날이 속하는 달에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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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산해서 합산해서 그러니까 납부서가 한 장으로가 나오는 거야. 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수정신고서 작성되는 사례를 보면 예를 들어서 볼게요. 예를 들어서 당초 사월분, 사월분에 급여자료 입력에 그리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까지 다 작성해서 제출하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까지 다 신고를 다 해줬어요. 오케이, 다 됐는데 올해? 어, 사월달께 오류가 발생한 것을 언제? 유월에 확인했다고 치면 유월에 확, 어, 확인했다고 치면 음, 사월 급여 귀속기간 사월 달에 들어가 가지고 요것들을 채, 아, 하면서 이때 신고 구분을 뭘로? 수정신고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미 정기신고는 다 됐던 거고 수정신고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신고 구분의 매월뿐만 아니라 여기에 수정에 체크가 될 겁니다. 자, 자 사월분 급여자료 입력해서 어, 아, 이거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에, 제가 잠깐 실수했는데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하기 전에 먼저 급여자료 먼저 작성을 해줘야 되겠죠. 급여자료 입력해서 먼저 입력하고 그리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하는 거니까 사월달, 사월달 급여자료 입력해서 마감이 됐죠. 마감된 것을 취소하고 수정해서 입력해서 마감을 합니다. 아, 이미 사월달은 마감을 하고 어, 그리고 원천세 신고서 다 작성해서 신고를 했는데 수정사항이 발생했다면 사월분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사월분 급여 자료를 가서 거기 이미 마감이 돼 있을 거예요. 마감돼 있는 것을 마감 취소, 에프 팔 마감 취소로 하게 되면 마감된 거 마감 취소가 됩니다. 마감 취소가 되니까 다시 입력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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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월달 사월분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들어가서 사월분을 입력을 하면서 이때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수정신고라고 하고 차수는 뭐 일 차 또 수정한다. 그럼 뭐 이 차를 선택을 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당초 신고서 내용하고 급여 대장상 새로 수정된 내용이 자동적으로 반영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가산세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가산세란에 직접 입력을 해서 계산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에프 팔 마감하고 전자신고를 합니다.
아, 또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작성된 수정신고 또 다시 수정한다면 차수 이를 선택해서 진행을 하면 될 거예요. 예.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이 사월분에 수정신고에서 세금 납부하는 이 세금은 이 사월 달에, 사월 달, 요거 사월분 당초 신고, 어, 분이죠. 당초 신고한 거에 대한 수정분, 요 란에 여기다가 기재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여기다가 기재하는 게 아니고 유월분, 자, 사월 달에 원천세 신고하고 급여자료 입력했던 게 유월 달에 바, 확인이 됐다고 하니까 유월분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그 란에 여기다 그 어, 에이 구십 요 란에다가 수정신고세액 란에다가 이때 어, 뭐예요? 수정신고세액 그리고 가산세를 입력하고 에프 팔 마감한다는 얘기. 물론 마감됐다면 마감 취소하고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유월분에 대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사월 달에 수정신고해서 세금 납부할 금액까지 합산해서 납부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월 달에 수정신고한다고 해서 사월 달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거기다가 수정신고 세금을 계산해서 납부하는 게 아니고, 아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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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월 달 수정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별도로 제출을 하는 거고, 세금은 수정신고하는 달 언제? 유월 달. 유월 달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작성해서 기재해서 그때 세금을 원래 유월분 원천징수세 납부할 금액하고 사월분에 대한 수정신고 납부할 금액 합산해서, 합산해서 세금을 낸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됐죠? 사월분 수정신고서를 유월에 제출한다. 그러면 수정신고서 자체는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수정신고 자체는 별지로 해서 작성해서 제출하고요. 사월달 수정신고 세액은 사월분, 사월분 원천징수 신고서에 기재하지 않고 유월달 정상적인 급여 신고할 때 유월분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하단에 수정신고 세액란에 기재하고 수정신고 납부 세액까지 포함해서 납부하는 이런 구조를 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음, 하기 싫으면 수정신고 사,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어렵지는 않아요. 한번 해보면 쉽게 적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수정신고서 작성하는 방법도 살펴봤고요. 그리고 아까는, 아까는 어, 연말정산하면서 추가 납부세액이 발생을 했을 때 급여자료 입력 사례를 살펴봤는데, 어, 지금은 연말정산하고 나서 납부세액이 아니라 환급세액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이때 환급세액이 발생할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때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어, 작성하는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이렇게 보면 음, 예를 들어서 엑스 이 년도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언제 연말정산하죠? 엑스 이 년 거면 엑스 삼 년 이월에 연말정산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엑스 삼 년 이월 달 급여대장, 급여자료 입력 화면입니다. 급여자료 입력 화면에 입력을 할 때 작성을 하고, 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에프 세븐 중도 퇴사자 정산, 그리고 역삼각형의 에스에프유 연말 정산을 실시하게 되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데, 원천징수 환급, 이 원천징수 그 환급이 발생했을 때 두 가지가 있는 게 뭐냐면 조정환급. 자, 첫 번째 조정환급 방식하고요. 그 다음에 환급 신청하는 방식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조정환급. 자, 연말정산 결과 환급세액이 발생할 경우에는 두 가지를 적용할 수가 있는데, 조정환급 방식과 환급 신청 방식이 있는데, 조정환급 신청은, 조정환급은 말 그대로 조정을 하겠다. 뭘 조정해 주겠다는 얘기야? 환급받을 세액을, 환급받을 세액을 어떻게 다음 연도, <clears throat> 어, 다음 달 원천징수, 다음 달 이후에, 다음 달 이후에 원천징수 세액이 나올 텐데, 그거 대신, 어, 받아가겠다는 얘기. 이런 부분들입니다. 어, 조정 환급 방식은 어떻게 한다고요? 어, 이월달 원천징수 세액이 있을 텐데 연말정산 결과 환급세액이 발생을 하면 이 연말정산 환급세액을 이월달 원천징수 세액을 내야 되잖아. 그거하고 충당하고 나머지가 나오자. 이 환급세액은 어떻게 하느냐? 다음 달 이후에 또 원천징수 세액이 나오면 그때 또 충당, 또 충당, 충당, 충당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조정환급 방식이에요. 음. 자, 그러면 조정환급 방식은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 이십 번에 차월 이월 환급세액란에 환급세액을 기록하고 신고를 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환급 신청 방법이 있는데, 환급 신청 방법은 또 뭐냐? 조정환급 방법이 아니고 환급 신청 방법은 에이? 환급을 신청한대요. 어디다가 신청을 하냐면, 어디다가 신청하느냐면 세무서에. 세무서에 가서 돈 주세요 라고 하는 게 환급 신청 방법입니다. 세무서에 가서 돈 달라고 하는 이 부분이고요. 환급 신청 방법은 이십, 차월 이월 환급세액란의 금액 요것을, 요것을 환급 신청 요 란에다가 기재를 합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기재를 하는데 엑스 이 년 연말정산에 의한 환급세액을 엑스 삼 년 이월분 원천징수세액과 충당하고 나머지 환급세액을 어떻게 한다고요? 그때 신청을 하는데 신고 구분 여기에 여기에 환급 신청액란에 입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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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환급 신청란 여기는 입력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가 표시가 안 되는데 여기에 입력하는 순간에 여기에 환급 신청란에 체크가 될 겁니다. 체크가 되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제출해 줘야 될 서류가 뭐냐면 원천징수세액 환급 신청서 그리고 기납부세액 명세서라는 것을 작성을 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요거 요거 어, 작성해서 원천징수세액 환급 신청서 기납부세액 명세서라는 서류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원천징수세액 환급 신청서는요, 연말정산으로 인한 환급세액을 신청하는 경우 소득의 종류별로 여기 들어가 가지고 작성을 할 거예요. 에프 투 코드 도움 통해 가지고 소득을 선택하면 요 부분들이 자동 반영이 될 거고요. 연말정산 선택해서 인원, 소득 지급액란이 반영이 되는 거 여러분들이 화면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될 거고요. 결정세, 결정세, 기납부세, 원천징수세 같은 것은 어, 근로소득 자료 제출 집계표 화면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화면에서 조회해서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기납부세액 명세서 불러오기 반영해서 하면 되는 거고요. 혹시라도 차이가 있을 때는 어, 사유 코드라든가 사유 내용 같은 것을 입력해서 정리를 좀 해주면 된다는 얘기. 요게 연말정산 후 환급세액이 발생했을 때 두 가지 방식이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조정 환급이 있고 그리고 어, 환급 신청 방식이 두 가지 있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어떤 걸 해야 돼요? 조정 환급을 할 거냐? 환급 신청 방식을 선택할 거냐? 어떤 걸 해야 되느냐? 그거는 뭐냐면 음, 세금이 환급해야 될 금액이 굉장히 크다라고 한다면, 환급의 규모가 크다라고 한다면 세무서에 가서 돈 달라고 해야 되는 거죠. 아니면 회사에서 돈을 뭐 환급을 먼저 해주고 나서 조정 환급 방식으로 정리하든지. 그러면 어 얼마만큼 환급 규모가 클 때 작을 때를 어떻게 하나요? 아, 그거네. 알아서 알아서 판단하는데 매달 원천 징수되는 세액의 크기라든가 이런 부분을 보고 금액을 액수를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환급 신청 방식은 세무서 가서 환급해달라고, 어, 세무서 가서 돈 달라고 하는 얘기고요. 아, 그게 싫다. 그럼 조정 환급 방식. 회사에 돈이 있으면 먼저 근로자들한테 환급금 먼저 준 다음에 그렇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결국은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연말정산하는 부분을 먼저 학습을 하고 나서 해야 되는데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이런 부분들 어, 작성하는 사례 할 때 같이 제가 넣어서 설명을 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 작성이 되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국세를 했어요. 그러면 지방소득세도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지방소득세 납부서 명세서인데 요거는 어디 있느냐? 인사급여, 근로소득관리, 세무신고 서류, 지방소득세 납부서 명세서 화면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하는데 다 불러오면 됩니다. 아, 자, 아, 불러오는데 어떻게 하느냐? 귀속연월, 지급연월 어디 있어요? 여기 귀속연월, 지급연월 여기 입력해서 하면은 자동적으로 불러오는 거고요. 지방소득세 계산서, 명세서, 현재 회사 뭐 등등등등 이거 쭉 조회한 후 저장을 하고 나서 어, 에프 팔 마감을 해서 마감을 하면 이것도 자동적으로 다 작성이 된 거고요. 지방소득세 납부서는 어떻게 할 거냐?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위택스. 자, 음, 우리는 국세청은 어디다가 홈택스, 지방세는 어디다가 위택스입니다. 어, 위택스로 전자신고하고 위택스에서 지방소득세 납부서를 출력해서 납부하는 게 편리합니다. 어, 납부서는요, 납부서, 어, 원천세 또는 지방세, 원천세, 지방세 납부서는 화면에서도 출력을 할 수 있지만 가급적이면 저는 뭘로? 어, 홈택스 또는 위택스에 접속해서 전자신고 어차피 다 할 거예요. 그리고 그 화면에서 홈택스, 위택스에서 납부서를 출력해서 교부해 주는 것이 훨씬 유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가상계좌라든가 이런 게, 가상계좌번호가 기재가 되기 때문에 납부하기도 편리하고요. 또 하나, 원천세, 홈택스에 신고하고 지방세, 위택스에 신고하는 순간에 바로, 바로 금융기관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국세, 지방세가 다 바로 떠버려요. 그래서 클릭해서 납부할 수 있는 편안하다는 얘기. 그래서 음, 프로그램 화면에서 납부서를 출력해서 납부하는 것보다도 어, 전자신고한 다음에 각 화면에서 출력해서 납부하는 게 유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 어, 하면 그 다음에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을 하는데, 자, 우리는 원천세 전자신고 파일 그리고 지방세 전자신고 파일도 다 각각 작성을 합니다. 원천세 전자신고가 있고요. 지방소득세 전자신고 각각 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천세 전자신고 화면에 딱 들어가 가지고 지급기간 그리고 회사 구분, 회사 이런 부분들을 선택을 합니다. 어디 있어? 지급기간 요거, 그리고 회사, 회사 구분, 회사 구간별 해가지고 회사 해당되는 회사를 선택해서 쭉 불러오고, 그리고 에프 포 제작을 합니다. 에프 포 제작을 하게 되면 처음에 할 때는 비밀번호를 설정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비밀번호를 선, 설정을 해서 뭐 여덟 자리인가? 제가 기억하기로 여덟 자리를 설정을 해가지고 입력을 합니다. 처음에는 비밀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동일한 피씨에서 비밀번호 변경할 때만 비밀번호 변경을 눌러서 변경하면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기존에 입력했던 비밀번호를 계속해서 써도 됩니다.
암호 설정을 해주는 거, 처음에 암호 설정해 주는 거, 그리고 저장 경로를 기억해 놓고, 그리고 나서 전자신고 파일이 다 제작이 되면, 그리고 어디로 가요? 국세 홈택스 바로 가기, 요걸 클릭해서 하든지 아니면 빠져나와서 인터넷 홈택스에 접속해서 들어가든지 해서 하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요거 클릭하게 되면 홈택스로 바로 연결이 될 거예요. 연결이 되면 어, 어, 거기서 작업을 해주는데, 아, 그거 하기 전에 지방소득세도 전자신고하고 가죠. 전자신고 파일 제작하고 가죠. 마찬가지로 지급기간 회사 구분 선택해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암호 저장 경로 기억해 주고요. 에프 포 제작 버튼 클릭해 가지고 전자신고 파일을 다 작성을 하고 나서 마찬가지로 위택스 에프 식스 위택스 바로 가기 있죠. 여기로 들어가서 바로 들어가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화면에 어떻게 들어가느냐? 전자신고 원천세입니다. 국세 부분입니다. 국세는, 아, 자, 이 화면은 홈택스 화면이에요. 홈택스. 어, 여러분들 프로그램 화면이 아니고 홈택스. 자, 전자신고 할 때 홈택스 이제 로그인 할 때 이때 로그인하는 아이디 그리고 전자신고 파일 제작할 때 작성한 아이디는 당연히 일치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담당자가 직접 해, 어, 전자신고 파일 제작했으면 원천세 신고도 그 담당자 아이디로 들어가야 된다니. 불일치한다 그러면 오류가 발생을 해요. 자, 원천세 전자신고 화면에 세무대리인 등록을 하고 탭에서 홈택스 로그인 아이디 중 개별 선택해서 개별 아이디 사용을 쭉 합니다. 그래서 홈택스에 로그인해서 접속, 그리고 부서 아이디, 인증번호, 인증서, 인증서하고 세무대리인 관리번호 입력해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뜰 거예요. 세금신고, 원천세 신고. 어, 보통 이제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했기 때문에 파일 변환 신고, 회계 프로그램 신고. 요것을 들어가서 요 그대로 쭉쭉. 그러면 변환 대상 파일을 선택합니다. 변환 대상 파일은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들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거 찾아보기. 요거 찾아보기 클릭해 가지고 전자신고 어, 어, 제작, 전자신고 파일 제작한 파일을 선택해서 클릭해서 선택을 하면 쭉쭉 어디 형식 검증하기, 그리고 어, 형식 검증 결과 확인, 내용 검증하기, 내용 검증 결과 확인까지 마치게 되면 전자신고 파일을 누르게 되는데, 이 내용, 형, 내용 검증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했다. 에이, 그러면 다시 가서 수정을 해줘야 돼. 뭔 오류가 발생을 했는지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수정하고 다시 마감하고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 예, 전자신고 파일 제작 다시 하고 다시 들어와야 돼. 다시. 오케이, 됐죠? 오류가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오류 발생되지 않도록, 두 번 작업하지 않도록. 자, 오류가 발생했다.
그러면 프로그램에서 마감을 했죠. 마감한 거 풀어서 다시 수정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고 위 순서대로 다시 진행을 또 해줘야 된다니. 물론 이것도 후다다다다다다 돼. 바로바로 돼요. 여러분들이 한번 딱 하게 되면 금방금방 처리가 돼. 바로바로 신고도 검증하는 시간도 그렇게 많이 걸리지도 않아요. 바로바로 해요. 그리고 나서 검증해서 완료가 되면 전자신고 파일 제출하고, 그리고 여기 신고 내역 조회 접수증 화면에 들어가서 접수증 출력도 하고 납부서 출력해가지고 클릭해서 어, 납세자한테 보내주면 된다는 얘기. 요게 원천세, 국세 쪽이고요. 지방세 쪽은 이렇게 돼요. 위택스라는 화면입니다. 전자신고 지방세는 위택스 화면에 들어가는데, 마찬가지로 위택스에 로그인해서 접속하는데 공인인증서 필요합니다. 그래서 신고하기 화면에 들어가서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어, 프로그램에 들어가면 됩니다. 일괄납부 회계 프로그램을 이, 이용합니다. 일괄납부 회계 프로그램을 이용합니다. 자, 신고하기, 그리고 일괄납부 회계 프로그램, 일괄납부 조회 뭐 등등 있는데, 일괄납부 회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기에 마찬가지로 파일을 찾기 합니다. 파일을 찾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컴퓨터에 저장된, 그래서 경로를, 저장한 경로를 주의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파일을 찾아서 클릭해서 해주고 변환하기, 그리고 변환 정보 확인, 그리고 파일 전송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고 나서 납부서 출력을 해야 되죠. 어떻게? 신고하기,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일괄 납부 내역 조회라는 화면이 있어요. 거기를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납부서를 출력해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납부서 출력, 요거, 요거. 자, 국세 납부서는요. 자, 국세 납부서는 가끈세, 사업소득세, 납부서가 별도로 작성이 돼요. 그럴 수밖에 없지. 가끈세, 사업소득세, 어, 별도로 작성이 되는데, 지방세 납부서는요, 요거 합해서 한 장으로 작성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체크를 해 주시면 됩니다.